고요한 가을 아침, 부드러운 햇살이 활기찬 명동거리 위에 고르게 내리쬐고 있었다. 사람들은 바쁘게 오가며 끊임없는 상인의 외침과 자동차 경적 소리가 가득한 거리였다. 현대적인 고층 건물들 옆 거에 익힌 듯한 한 구석에 작은 골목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곳에는 형원 워크샵이라는 이름의 작은 수리점이 조용히 존재하며 마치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일부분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곳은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가 담긴 공간이었다. 수리점 주인인 형원 씨는 마른 체격의 나이든 남자였다. 그의 어깨는 약간 굽었고 거칠어진 손은 오래된 오토바이 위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움직였다. 그의 얼굴에는 수많은 주름이 새겨져 있었는데 이는 끊임없이 일해 온 삶의 흔적이었다. 그의 눈빛에는 뭔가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마치 그 주름 하나하나가 지난 세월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처럼 인내와 조용한 고통이 엿보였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거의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그저 한번 흘깃 쳐다보고는 바쁜 도시의 리듬에 휩싸여 서둘러 걸음을 옮겼다. 그러나 누가 알았겠는가? 이 평범한 남자가 단순히 오토바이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절망의 끝자락에 서 있던 몇몇 사람들의 삶까지도 고쳤다는 것을. 문 종소리가 울리며 고요함을 깨뜨렸다. 한 여성이 들어섰다. 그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권위 있는 태도를 풍기며 하이힐이 바닥에서 날카로운 소리를 냈다. 지연 씨는 주변을 둘러보며 약간 찡그린 표정을 지었고 그녀의 시선은 형원 씨에게 멈췄다. 이 오토바이를 고치시는 건가요? 그녀는 약간의 의심과 경멸이 섞인 목소리로 물었다. 형원 씨는 고개를 들고 온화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낮고 따뜻하지만 소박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지연 씨는 차가운 눈빛으로 형원 씨를 스쳐 지나가며 마치 그가 그저 방해물에 불과한 것처럼 보였다. 그녀는 가게 앞에 반짝이는 흰색 자동차를 가리키며 거만한 태도를 숨기지 못하고 말했다. 제 차문에 긁힌 자국이 있어요. 제대로 고칠 수 있겠어요? 거친 손으로 더 망치지 말고요. 그 말은 차가운 칼날처럼 날카로웠지만 형원 씨는 아무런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는 도구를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거친 손을 닦은 뒤 차로 다가갔다. 그의 눈은 작은 흠집 위에 멈췄고 그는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최선을 다해 고치겠습니다. 부인. 안심하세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따뜻하며 마치 폭풍 속의 잔잔한 바람 같았다. 지연 씨는 팔짱을 끼고 비웃으며 말했다. 최선이라니요. 그게 충분하다고 생각하세요. 이 차는 수천만 원짜리입니다. 작은 실수라도 가치가 크게 떨어질 수 있어요. 책임질 수 있겠어요.
날카로운 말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시작했다. 몇몇은 궁금해서 멈춰서서 상황을 지켜보았다. 어떤 이들은 지연 씨의 말에 동의했고 또 어떤 이들은 형원 씨를 안타깝게 바라보았다. 형원 씨는 여전히 이상할 정도로 침착함을 유지하며 차의 흠집을 세심히 살폈다. 그의 거친 손은 차를 조심스럽게 만졌고 모든 동작은 신중했다. 그의 주름진 얼굴은 모욕의 말들로 더욱 깊이 새겨졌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잔잔하고 맑았다. 지연 씨는 점점 인내심을 잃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높아지며 말했다. 뭘 그렇게 오래 걸려요. 사람들이 그러더니 맞는 말이네요. 하찮은 직업 가진 사람들한테 뭘 기대하겠어요. 군중 중 일부는 눈살을 찌푸렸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지연 씨의 눈빛은 날카로워 침묵 속을 가르듯 했다. 근처에 서 있던 한 젊은 남성이 작게 빈정거렸다. 저 아저씨 평생 일해도 저 차 못 사겠지. 형원 씨는 고개를 들며 잠시 슬픔이 스쳤지만 여전히 차분하게 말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최대한 빨리 고치겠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말투는 지연 씨의 분노를 잠재우지 못했다. 그녀는 단어 하나하나를 강조하며 그를 다시 깎아내렸다. 만약 망치면 평생 벌어도 갚을 수 없을 거예요. 가난을 받아들이고 제 한계를 넘지 마세요. 이번에는 형원 씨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다. 잠시 동안 고요한 아픔이 지나갔지만 그는 대답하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작업을 계속했다. 그의 손은 여전히 인내심 있게 한 부분씩 고쳐나갔다. 군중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한 할머니는 가까이에서 부드럽게 말했다. 정직하게 일하는 건데 왜 이렇게 심하게 말해요? 하지만 그런 말도 지연 씨의 차가운 태도를 바꾸지 못했다. 그녀는 더 가까이 다가가며 날카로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 차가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당신 같은 거친 손이 그걸 만지기에 충분히 섬세할 것 같아요. 그 말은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무거운 단죄처럼 울려 퍼졌다. 형원 씨는 고개를 들며 여전히 침착한 눈빛으로 조용히 대답했다. 제가 잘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항상 진심으로 일을 합니다. 지연 씨는 비웃으며 말했다. 진심. 가난한 정비공의 진심이 뭘 할 수 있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불만을 숨기지 않았다. 한 여성이 군중 속에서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다. 저분이 열심히 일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게 독설을 퍼부어요. 지연 씨는 돌아서며 차가운 눈빛으로 대꾸했다. 그럼 저분이 제 차를 망치면 누가 책임질 건데요? 여기서 책임질 사람 있어요. 공간은 조용해졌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형원 씨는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작업에 집중하며 그의 손은 거칠지만 그의 눈빛은 잔잔한 슬픔이 깃들었다. 마침내 그는 낡은 휴대전화를 꺼내 번호를 눌러 작게 말했다. 현우야, 아빠 좀 도와주겠니?
그 말을 들은 지연 씨는 비웃으며 말했다. 아드님, 아버지랑 별반 다르지 않겠죠. 그 말은 마지막 칼날처럼 내리쳤지만 형원 씨는 여전히 응수하지 않았다. 군중은 웅성거렸고 그들의 눈빛은 호기심에서 불만으로 바뀌었다. 형원 씨의 인내는 모욕 앞에서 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해용원이 전화를 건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멀리서부터 자동차의 저음 엔진 소리가 들려와 긴장된 분위기를 깨뜨렸다. 반짝이는 검은색 고급 승용차가 천천히 골목으로 다가왔다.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돌려 차를 바라보았고 그들의 눈에는 놀라움과 궁금증이 어렸다. 차는 작은 정비소 앞에 멈춰섰다. 차 문이 열리더니 한 젊은 남자가 내렸다. 해용원의 아들인 현우가 세련된 모습으로 등장했다. 그는 완벽하게 재단된 검은 정장을 입고 빛나는 얼굴에서 자신감과 성숙함이 묻어났다. 그의 걸음걸이에는 위엄이 넘쳤지만 아버지를 보자 그의 눈빛은 부드러움을 담고 있었다. 군중은 조용해졌고 모든 시선이 현우에게 쏠렸다. 군중 중 한 사람이 속삭였다. 저 사람, 평범한 사람 같지가 않아. 성공한 사람처럼 보여. 현우는 아버지에게 다가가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다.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현우의 말은 팽팽했던 긴장감을 걷어내는 잔잔한 파도 같았다. 그 목소리에는 깊은 배려가 담겨 있었고 아버지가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가 깃들어 있었다. 해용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난 괜찮다. 그저 평범한 하루일 뿐이다. 하지만 내가 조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구나. 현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스쳐 지나간 고급 차량에 긁힌 자국을 흘깃 보았다. 그러고는 다시 몸을 돌려 지연 씨와 마주했다. 그의 눈빛에 담긴 자신감과 차분함은 지연 씨를 무의식적으로 한 발짝 물러나게 했다. 안녕하세요. 현우가 낮고 명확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해용원의 아들 현우입니다. 무슨 불편한 일이 있으신가요? 지연 씨는 잠시 당황했지만 곧 평소의 오만한 태도를 되찾았다. 그녀는 비웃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 그러니까 당신이 그의 아들이군요. 아버지를 도우러 오셨나 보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아버지처럼 당신도 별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이 차를 한번 보세요. 이건 당신들 두 사람이 평생을 일해도 살 수 없을 만큼 비싸답니다. 그 말은 마치 자존심을 겨냥한 화살 같았지만 현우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지연 씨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가며 눈빛은 날카로웠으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다. 혹시 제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아십니까? 현우가 물었다. 그의 말은 공기 속에 깊이 새겨지는 듯했다. 지연 씨는 잠시 멈칫했으나 불안함을 감추기 위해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지었다. 그분이 누구신데요? 나이든 가난한 정비공 아닌가요? 사실 관심 없습니다.
현우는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며 거부할 수 없는 무게를 담아 말했다. 제 아버지는 과거의 대기업의 기술 이사였습니다. 그는 평생 중요한 프로젝트에 헌신했고 여러 회사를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 중 하나가 바로 당신 가족의 회사입니다. 현우의 말은 마치 귀를 찢는 번개와 같았다. 지연 씨는 얼어붙은 듯 멈춰섰고 눈에는 놀라움이 선명히 드러났다. 주변 군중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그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은 이제 경악으로 바뀌었다. 근처에 서 있던 한 중년 남성이 중얼거렸다. 설마 그게 사실인가? 현우는 이어서 목소리를 일정하게 유지했지만 단호함을 담아 말했다. 오 년 전 당신 가족의 회사가 기술적 문제와 고객 이탈로 인해 파산 직전에 놓였을 때 바로 제 아버지가 도와주셨습니다. 그는 밤새 사무실에 머물며 재구조화 해법을 찾아냈고 주요 고객들을 설득해 다시 돌아오게 했습니다. 단 육 개월 만에 그 회사는 위기에서 벗어났을 뿐 아니라 이전보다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 말은 지연 씨의 가슴에 비수를 꽂은 듯했다. 그녀는 그 당시의 위기와 가족이 집을 팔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회의가 떠올랐다. 그리고 단순해 보이지만 인내심을 갖고 세부적인 계획을 설명해주던 한 남자의 모습도 생생히 기억났다. 그럴 리가. 지연 씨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그녀의 눈에는 혼란과 불안이 어렸다. 현우는 멈추지 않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강렬했다. 제 아버지는 한 번도 보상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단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인생에 대한 보답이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오늘 당신은 여기 서서 자신의 은인에게 모욕을 퍼붓고 있습니다. 고요함이 거리 전체를 감쌌다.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지연 씨에게로 향했다. 그 순간까지도 당당했던 그녀는 더 이상 평정을 유지할 수 없었다. 그녀는 그 자리에 서서 두 손을 떨며 시선을 피하려 애썼다. 마치 사람들의 비판적인 눈길에서 도망치고 싶어 하는 것처럼 보였다. 고개를 푹 숙인 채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 그분이신가요? 그때 우리 가족을 도와주셨던 분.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현우는 아버지 곁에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단호했지만 그 안에는 어떠한 원망도 없었다. 그는 차분하지만 강한 어조로 답했다. 아버지는 자신이 한 일에 대해 누구에게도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아버지는 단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기쁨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오늘 당신은 선을 넘었습니다. 당신은 제 아버지를 모욕했을 뿐만 아니라 정직하게 일하는 모든 사람의 자존심까지 짓밟았습니다.
지연 씨는 몸을 떨었다. 그 말들은 그녀의 마음 깊숙이 비수처럼 박혔다. 그녀의 가족이 겪었던 어두운 날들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떠올랐다. 피곤하고 절망에 찬 얼굴로 작은 방 안에 앉아 기적을 기다리던 부모님의 모습. 그리고 그 남자, 평온한 태도로 가족에게 조언과 해결책을 제시하여 절망에서 벗어나게 해준 혜용 씨. 지연 씨는 비틀거리며 몇 걸음 앞으로 나아가 혜용 씨 앞에 섰다. 그녀의 화려하게 화장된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렸다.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그 장면을 주목하며 지켜보았다. 혜용 씨, 정말 죄송합니다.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당신이 우리 가족을 구해주신 분인 줄 몰랐습니다. 제가 교만함에 눈이 멀어 제 말이 당신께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혜용 씨는 그녀를 담담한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는 비난이나 분노가 아닌 온화함이 담겨 있었다. 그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지연 씨, 저는 당신의 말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때때로 삶의 무게는 우리가 서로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방법을 잊게 만듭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 자체가 아니라 그 실수를 깨닫고 바로잡는 것입니다. 그의 말은 가볍지만 깊이 있는 울림을 주었다. 마치 맑은 물이 그녀의 마음속 모든 죄책감과 후회를 씻어내는 것 같았다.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무릎을 꿇고 떨리는 손으로 혜용 씨의 거칠어진 손을 잡았다. 저는 당신의 친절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그녀는 흐느끼며 말했다. 오늘부터 저는 바뀌겠습니다. 결코 제 교만함이 당신 같은 노동자의 가치를 가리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감동을 숨길 수 없었다. 몇몇은 눈물을 훔쳤다. 한 여자가 조용히 속삭였다. 그분은 정말 존경스러운 분이네요. 우리도 서로 더 잘 대해줘야 해요. 현우는 다가와 지연 씨를 조심스럽게 일으켰다. 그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무릎 꿇으실 필요 없습니다. 아버지는 당신을 원망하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바뀌기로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지연 씨는 눈물로 붉어진 눈으로 혜용 씨와 현우를 바라보며 말했다. 감사합니다. 현우 씨, 그리고 당신도요. 혜용 씨 앞으로는 다른 삶을 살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혜용 씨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지연 씨, 인생은 연속적인 배움의 과정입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고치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당신이 잘 해낼 것이라 믿습니다. 그의 말은 따스한 햇살처럼 그녀의 마음속 먹구름을 걷어냈다. 주변 사람들도 같은 감정을 느끼는 듯했다. 가까이 서 있던 한 노인이 중얼거렸다. 그런 관용을 가진 분은 정말 드물지. 세상에 그런 사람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
모든 것이 진정된 뒤 현우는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자부심이 가득했다. 아버지는 언제나 제게 가장 강한 분이세요. 돈이나 지위 때문이 아니라 아버지의 관용과 인내심 때문이에요. 혜용 씨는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강함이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친절함을 잃지 않는 것이라. 아들아. 혜영원 씨와 현우 씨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조용히 마치 방금 일어난 감동적인 이야기를 떠나고 싶지 않은 듯했다. 혜영원 씨의 마른 체격과 굳건하면서도 거친 그의 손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의 온화한 눈빛은 관용과 인내를 반영하는 거울처럼 보였다. 이런 마음은 누구나 가질 수 없는 귀한 것이었다. 지연 씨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두 부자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를 감쌌던 오만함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깊은 후회와 실수를 바로잡으려는 결심이 자리 잡았다. 그녀는 앞으로 한 걸음 내디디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혜영원 씨, 제가 어떻게 해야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당신을 모욕했던 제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혜영원 씨는 걸음을 멈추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이해와 연민이 가득했다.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지연 씨, 저에게 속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뉘우침과 변화가 이미 충분합니다. 저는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을 남기지 않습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을 위한 평온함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지연 씨는 고개를 숙이며 눈물이 맺힌 목소리로 말했다. 그렇지만 제가 한 말과 행동을 어떻게든 보상하고 싶습니다. 곁에 서 있던 현우 씨가 낮고 깊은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의 삶의 방식을 바꾸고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 가장 좋은 속죄 방법일 겁니다. 제 아버지는 항상 진정한 인간의 가치는 지위나 재산에 있지 않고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 있다고 믿으십니다. 현우의 말은 고요한 공간 속에서 울려 퍼졌고 마치 모두가 기억해야 할 교훈처럼 들렸다. 군중은 조용해졌다. 근처에 서 있던 젊은 여성이 친구에게 낮게 속삭였다. 정말 놀랍다. 저런 분이 이렇게 소박하게 사시다니. 내가 저런 상황이라면 절대 그렇게 못할 거야. 중년 남성, 아마도 지연 씨의 운전사로 보이는 사람이 앞으로 나와 경외심 가득한 눈빛으로 고개를 깊이 숙였다. 방금 일어난 일을 모두 목격했습니다. 당신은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저는 우리 주인님이 약속한 대로 변하시길 바랍니다. 지연 씨는 자신의 운전사를 바라보며 약간 놀란 눈빛을 보였다. 그러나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결심을 확고히 했다. 맞아요. 제가 변할 겁니다. 제 오만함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다시는 없을 겁니다.
혜영원 씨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가벼운 안도의 표정을 지었다. 그 사실을 깨달았다니 다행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바로잡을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들이 정말로 변화하고자 한다면 말이죠. 그 말은 지연 씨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이 모든 장면을 목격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와도 같았다. 군중 속의 한 노인이 중얼거렸다. 모두가 저 분처럼 관용을 가질 수 있다면 세상은 훨씬 더 아름다워질 텐데. 현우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자부심 가득한 눈빛을 보였다. 그는 말했다. 아버지, 아버지는 항상 용서는 고귀한 행동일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방법이라고 가르치셨어요. 오늘 그 뜻을 정말로 이해했습니다. 혜영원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잡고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현우야, 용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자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란다. 인생은 분노나 증오를 간직하기엔 너무 짧아. 두 부자는 도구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지연 씨는 그들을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현우에게 다가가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과 아버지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단순히 제 삶을 변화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 아버지처럼 관용을 퍼뜨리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우리가 더 나은 환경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우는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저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매일을 더 나은 하루로 살도록 노력하세요, 지연 씨. 군중은 점차 흩어졌지만 아무도 방금 일어난 이야기를 잊지 못했다. 한 젊은 여성이 친구에게 걸어가며 말했다. 우리도 저 분처럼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야 해. 사람들에게 진정한 관용의 가치를 깨닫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존경할 만한 사람이야. 사람들이 떠나고 거리의 분위기는 한결 가벼워진 듯했다. 혜영원 씨와 현우 씨는 자동차 정비소를 떠나 부드러운 오후 햇살 아래 길을 걸어갔다. 그의 작은 모습은 군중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의 말은 여전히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고 있었다. 사람의 가치는 그들이 가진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나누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것이 바로 관용입니다. 명동 거리의 오후. 명동 거리의 오후, 햇살이 점점 희미해지며 모든 것을 따뜻한 금빛으로 감쌌다. 형원 씨와 현우는 작은 자동차 정비소를 떠나며 그들을 바라보는 존경과 감탄이 담긴 시선을 남겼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이야기는 단순히 두 사람 간의 대립이 아니라 자비와 관용에 대한 큰 교훈이었다. 지연 씨는 그 자리에 조용히 서서 형원 씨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마른 체구는 약해 보였지만 그 속에는 관용과 삶의 품격에서 나오는 강한 힘이 있었다. 그녀의 눈에서는 조용히 눈물이 흘렀다. 그러나 그 눈물은 더 이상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깊은 감사의 눈물이었다. 군중 속 작은 아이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천진난만하게 물었다. 엄마, 저 아줌마는 왜 울어요? 저 정비소 아저씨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슬퍼하시는 거예요?
어머니는 아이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따뜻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 아줌마는 자신이 틀렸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정비소 아저씨가 아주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신 거란다. 기억하렴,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 어떻게 살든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해야 해. 그 대답은 조용했지만 마치 바람처럼 군중 사이를 스쳐 지나갔다. 그 말을 듣고 중년 남성이 감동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지위나 재산에 있지 않다는 것을 잊곤 합니다. 형원 씨는 우리에게 그 교훈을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게 가르쳐 주셨어요. 형원 씨와 현우가 거리를 떠날 때 현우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존경과 사랑이 담긴 눈빛으로 말했다. 아버지, 오늘 저는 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과거에 아버지가 하셨던 일 때문이 아니라 오늘 아버지가 모든 것에 대처하는 방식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관용은 한 사람만이 아니라 아마도 주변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켰어요. 형원 씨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노을빛 속에서 반짝이는 눈으로 말했다. 현우야, 사는 건 사랑의 씨앗을 심는 거란다. 만약 모든 사람이 다른 사람 마음에 약간의 이해와 공감을 심을 수 있다면 이 세상은 훨씬 부드러워질 거야. 아버지는 사람들이 내 은혜를 기억하기를 바라지 않는다. 다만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랄 뿐이다. 그것만으로 충분해. 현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루 말할 수 없는 자부심을 느꼈다. 그는 힘과 재산이 아니라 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친절과 자비야말로 가장 위대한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뒤에서 지연 씨는 여전히 눈물을 머금은 눈으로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 오늘 배운 교훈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형원 씨, 소박하지만 비범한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군중 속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 흩어졌지만 형원 씨의 이야기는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었다. 한 여성이 친구에게 말했다. 우리는 종종 허영에 사로잡히곤 하지만 그분은 진심과 작은 것이야말로 삶의 진정한 가치를 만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형원 씨와 현우가 군중 속으로 사라질 때 명동의 작은 거리는 더욱 평화로워 보였다. 하지만 소박한 정비소 주인의 관용과 친절에 대한 이야기는 이를 목격한 모든 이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이야기는 시끄럽고 분주한 세상에서 자비가 여전히 빛과 방향을 제시하는 등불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이 이야기는 지연 씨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친절과 공감을 전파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마무리된다. 작은 행동, 부드러운 말 한마디 또는 관대한 미소 하나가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꾸기에 충분하다.